야, 어, 건강한 애들 잘 있죠? 에, 오늘은 원래 이제 십일 장 그 종합예산이 계획이 잡혀 있는데, 어, 이 강의 성격상 십일 장 표준원가 계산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십 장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수업 듣다 보면 왜 그렇게 하는지를 알 거예요. 표준원가 계산은 저 앞에서 배웠던 우리 종합원가 계산과 또 관리회계 부분이 있죠. 그것과 연결된 원가 계산과 결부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어, 십일 장을 먼저 하겠습니다. 어, 만약에 예, 예습이 안 된 사람은 잠깐 그 컴퓨터 나가서 예습 먼저 좀 하고, 어, 그리고 수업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표준원가 계산이 조금 저 뒤에, 어, 배부 차이 분석하는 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어떻게 보면 관리회계의 핵심 부분이에요. 관리회계의 핵심 부분. 어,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신중을 기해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야 되는데, 어, 꼭 그 휴주하고 나가서 예습을 하고, 어, 다시 들어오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표준원가는 저 표준원가에 관한 내용하고 이 뒷부분에 보면 차이 분석 내용들이 많이 있죠. 마지막에 요 배합 차이와 수율 차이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강의 시간에 하는 것은 아주 깊은 분야까지는 못하고 어떻게 보면은 좀 맛배기 수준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그 예제나 연습 문제를 충분히 풀어보고 여러분들이 더 욕심이 있다면은, 공부에 대한 뜻이 있다면은 이렇게 두꺼운 책이나, 아, 그런 데 나오는 그, 저, 예제들도 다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작할까요? 자, 이 표준, 표준, 스탠다드 이런 말 많이 들어봤죠, 그죠? 스탠다드, 표준이 뭐냐 할 때, 어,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은 우리가 이제 원가 회계에서는 원가 통제나 기업 구성원들의 성과 측정을 위한 기준이 되는 것이다. 어, 뭘 이게 잘했다, 못했다, 아니면 개선돼야 된다, 뭐 따지려면 뭔가 기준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기준, 성과 측정을 위한 기준이 되는 것을 우리가 표준이라 한다.
어떤 작업이 효율적으로 수행될 경우 마땅히 달성돼야 할 수준에 대한 측정치입니다. 이게 표준도 표준치를 정하는 것도 상당히 사실 어렵습니다. 어, 측정치를 잡아내서 아, 이 스탠다드를 정해서 기준이 너무 높으면은, 그죠? 달성 가능성이 너무 없으면 사람들이 이제 포기하게 되죠. 그러나 그 기준이 너무 낮으면은 이거는 뭐 뭔가 통제 의미가 없잖아요. 그죠? 아, 그래서 표준을 설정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한 것이다 하는 것을 여러분 이해했으면 좋겠고요. 그럼 표준의 의의가 뭐냐? 지금 저 방금 설명한 것에 관련되는 얘기들인데, 즉 생산 등의 효율적으로 수행될 경우 달성돼야 하는 최소한의 원가를 우리가 표준 원가다 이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게 물리적 수량, 물리적 시간에 의해서 그 수량 표준이 있겠죠, 그죠? 그리고 이제 원가라는 개념이 들어가니까 어, 원가에 대한 표준도 있겠죠. 표준 원가는 그래서 수량의 표준과 어, 원가에 대한 표준이 두 가지 개념이 결합되어 있는 겁니다. 자, 역할. 사전에 신중하게 설정된 금액을 기초로 한다. 그죠? 표준을 잘 정해야 된다 그랬죠. 어, 너무 높아도 안 되고 너무 기준이 낮아도 안 된다 그랬습니다. 이거는 뭐 기업에 따라 또는 상황에 따라 좀 달라질 수가 있어요. 상황에 따라. 어. 원가 표준은 조금 어려운 부분. 왜냐하면 이거는 내가 그 결정하는 부분도 있지만은 특히 사입해서 들어올 경우에는 그 시세, 국내 시세, 국제 시세하고의 영향이 크기 때문에, 그죠? 어, 표준 설정이 어, 쉽지만은 않습니다. 제품 가격 결정에 필요한 정보를 준다. 원가 계산은 결국은 제품 가격 결정과 관련돼 있죠. 노무비, 재료비, 제조간접비, 소요량 계획에 사용된다. 그렇지. 당연히 어떤 제품 하나 만드는데 여기에 들어가는 재료의 표준 수량, 노동시간 또는 뭐 기계시간, 또 요 생산에 들어가던 외부 지원부대, 소위 제조 간접비가 얼마큼 쓰일까. 아. 그래서 이 그 단위당 표준이 나오면은 우리가 일 년, 일 년 아니면 한 달 아니면 로트 단위의 표준을 정할 수가 있겠죠. 그죠? 음. 이거 여러분들도 사실 표준이라는 말을 쓰지 않지만은 우리가 일상생활에 있어서 뭘 하게 되면 우리가 예측되는 그 수량, 시간 뭐 이런 게 있을 거예요. 그죠? 어, 이런 것들이 다 이제 표준 개념에서 나오는 거죠. 머릿속에.
성과의 기대 수준. 어, 성과의 수준. 그러니까 내가 합리적인 수준에서 열심히 뭘 하면은 달성될 수 있는 수량, 금액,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죠. 신축적인 예산 편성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미리 미리 가격이나 수량이나 시간들이 다 정해 있었으니까 우리가 뭐 어떻게 해요? 판매 예산을 잡는다거나 생산 계획을 잡는다거나 뭐 이익 계획을 잡는다거나 할 때 이 표준 가격이 기준이 되면은 쉽게 편성할 수 있겠죠. 성과 측정의 기준. 우리는 이게 표준이 있으니까 아웃풋이 이 기준에 얼마큼 다다랐느냐 또는 못 미쳤느냐 가지고 성과 측정을 하게 되죠. 그 다음에 경영자가 표준을 초과하는 수량 및 원가에 초점을 맞추는 예에 의한 관리. 아, 요거 상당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예에 의한 관리는, 아, 우리가 뭐 여러분들도 어, 뭐 이렇게 성장 과정에서 초중고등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자기 활동을 이렇게 그 뭐랄까 이게 비춰봤을 때 뭔가 그 뭔가 특별히 좀 차이 나는 거, 특별히 떨어지는 거, 이런 거에 대해서 더 관심을 두게 되죠. 그러니까 잘하고 있으면은 부모님 입장에서도 그래요. 자식을 키우는데 뭐 둘이 됐든 셋이 됐든 하나가 됐든 항상 평소와 비슷해. 그러면 이렇게 지켜만 보고 특별히 간섭을 안 하시는데 뭐 이상하게 잠을 많이 잔다거나 이상하게 요새 자꾸 늦게 들어와. 그럼 뭐가 이상하지? 그래서 조금 더 그 관심을 더 두게 되고, 그죠? 어, 그 주의를 기울이게 되고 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뭐라고? 예에 의한 관리, management by exception. Exception이 이게 뭐예요? 예, 그죠? 어, 예에 의한 관리. 그거만 잘해도, 그러니까 잘 되고 있는 것은 특별히 거기다 시간을 들여서 관리할 필요가 없어요. 왜? 이건 루틴하게 잘 되고 있으니까. 뭐가 특별히 안 되거나 뭐가 특별히 잘 되거나를 관리해서 잘 되면은 무슨 요인 때문에 잘 되는가를 분석하는 것을, 그죠? 좋은 의미가 있겠죠. 뭐가 잘 안 되면 왜 안 되지? 왜 안 되지? 그래가지고 이걸 개선해 나감으로써 자기 그 성과라든가 또는 행동 같은 것을 어, 수정할 수도 있고, 그죠? 결과를 개선할 수도 있고 이런 겁니다. 표준 원가 계산의 의의. 자, 첫 번째, 원가 절감을 주된 목적으로 하여 사전에 실시되는 원가 계산이다. 이 표준이 이미 나왔기 때문에 아웃풋만 딱 나오면 표준 원가가 이미 저절로 계산되는 거예요. 우리가 저 앞에서 한번 배웠죠. 실제 원가 계산, 정상 원가 계산, 노멀 그 cost accounting, 그죠? 그리고 표준 원가 계산 이런 걸 배웠었어요. 그죠? 원가 계산 종류가 제조 환경에 따라서 또는 기준을 뭘로 잡느냐에 따라서 원가를 여러 가지로 구분했었죠. 음. 그 다음에 각 요소별로 미리 표준적인 소비액을 설정하여 이를 기초로 해서 산정된 표준원가를 실제 제조 활동에 소요된 실제 원가와 비교하여 양자의 차이를 분석함으로써 개선하여야 할 점을 발견하는 방법이다. 여러분, 제가 저 앞에서 표준원가, 실제원가, 정상원가 할 때 정상원가가 됐던 표준원가가 됐던 이것만 하는 것이 아니라 꼭 실제 원가 계산을 항상 한다 그랬죠. 왜? 그래야 실제 원가가 얼마나 발생되는지를 갖고 표준과 비교해서 뭔가 개선점을 찾아가는 거죠. 이게 결국은 차이 분석을 통해서. 그래서 실제 원가 계산 제도는 뭐 어떤 제도를 써도 이거 하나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실제 원가 계산 제도는 항상 써야 되는 것이다 하는 얘기를 저 앞절에서 여러 번 얘기했었습니다. 그 기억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자, 그럼 표준 원가 제도를 사용하면은 좋은 점이 뭐냐? 사실 표준 원가 계산 제도는 지에이피, 그러니까 우리가 회계 원칙, 그 회계 규정 속에서는 이걸 강제로 하도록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다 관리 회계적 차원에서 그 경영 관리를 위해서 표준 원가에 관한 정보가 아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표준 원가 제도는 어 그래도 상당히 일정 규모 이상의 시스템이 안정화되어 있는 기업에서만 쓰고 있지, 어 소규모 또는 중소기업 수준에서는 표준원가란 개념은 알고 있어도 이걸 제도화해서 쓰는 경우는 어 극히 드뭅니다. 그래서 어 소위 표준원가 계산 제도를 시스템으로 도입돼서 쓰고 있는 회사는 상당히 일류급 회사, 글로벌한, 글로벌한 스탠다드를 가지고 있는 기업들은, 기업들은 이 표준원가 시스템을 도입해서 실제 원가와 병행해서 쓰고 있습니다. 실제 원가 계산은 뭐 재무회계를 위해서는 꼭 필요하다 그랬죠. 이것은 저 회계 기준의 원, 저 회계 제도상의 규제를 받기 때문에 안 할 수가 없어요. 안 할 수가 없는 것이고, 표준원가는 왜 한다? 관리 회계적 목적이다 하는 거예요. 음.
자, 어쨌거나 표준원가 제도를 사용하면 원가 통제를 위해서 사용하고요. 또 가격 결정을 위해서 사용하고, 실제는 뭐 때를 기다려서 계산해 봐야 되니까 어려운데, 이건 일 년 전에, 그죠? 어떤 그 일 년뿐만 아니라 뭐 이 년 전에 아니면 어, 몇 달 전에 이미 표준에 의해서 다 계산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성과 평가, 평가에 사용해죠. 그죠? 효율을 항상 따지니까 목표 관리에 의한 관리가 있다. 그러니까 항상 기준점이 있으니까 이것을 도달했느냐, 미달한 경우는 왜 그렇지, 또는 초과한 경우는 왜 그렇지를 따질 수가 있는 거죠. 제품 원가 계산이 용이하다. 이용하는데 왜, 왜 용이하냐? 표준 원가는 아웃풋 물량만 나오면 거기다 표준 단가를 탁 구입해서 딱 계산할 수가 있어요. 그죠? 그럼 실제 원가와는 좀 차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은 꼭 연말이나 월말에 차이 조정하는 과정이 꼭 필요하겠죠. 음.